안녕하세요. 토끼네화분입니다. 자, 토요일, 일요일 영상 담는 거 쉬고, 아주 제가 출근을 안 했어요. <laughs> 쉬고 월요일날 출근해서 이렇게 영상 담아봅니다. 새로운 아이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아이들 음, 개수는 몇 개 없어요. 제가 주문을 많이 했는데 요거밖에 안 나왔다고 그래서 요거라도 가서 아침에 가서 가지고 왔는데, 자, 일 번은 일 번은 굉장히 예뻐요. 다리도 이런 다리고 굉장히 예쁜데, 일 번은 요런 아이들 줄 세워놨고요. 이 번은 해바라기 줄 세워놨어요. 삼 번 꽃, 꽃대로 같은 모양대로 제가 줄 세워놨는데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음, 좋으신 분들 얼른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가 이 물레 작업이다 보니 아, 사이즈가 고르지 않는 점 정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이즈 재볼게요. 사이즈는 이렇게 나옵니다. 내경 십이 조금 넘게 나오네요. 높이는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정말 큰 아이예요. 근데 이렇게 또 같은 그래도 이 아이는 또 조금 작아요. 자, 이렇게 되죠? 자, 높이. 높이는 뭐 그닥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내경이, 내경이 조금 작은 게 있어서 주문을 하시면 제가 섞어는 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턱이, 이렇게 턱이 있는 것도 있어요. 턱이 있는 거 몇 개 안 되는데 턱 있는 것도 이렇게 있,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이 아이들은 개당 만 오천 원씩이에요. 만 오천 원인데 사이즈가 기존에 제가 갖다 팔 때보다 사이즈가 엄청 좋아졌네요. <laughs> 또 혼날라. <laughs> 근데 아무튼 사이즈가 좋아진 건 좋아진 거예요. 근데 이 아이들 개당 만 오천 원에서 다섯 개 묶으면 칠만 오천 원이잖아요. 다섯 개 묶어서 칠만 원씩 드릴게요. 칠만 원씩. 어, 오천 원이 어디야. 그쵸? 어, 칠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같은 거 다섯 개 하시던 요렇게 큰 번호 되시고 일 번 큰 번호 되시고 요 스티커 번호 고르셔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개에 칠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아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laughs> 예운분 어, 오전에 가서 몇 개 또 가지고 왔습니다. 있는 거. 자, 요 아이는 개당 이만 원짜리예요. 이만 원짜리인데 사이즈는 이게 쭉 조금씩은 다 달라요. 그거 어쩔 수 없어요. 일 번도 사이즈가 조금씩은 다 다르듯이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사이즈 어, 어쩔 수 없네요. 그리고 이거는 또 주물럭이고 하다 보니, 자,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또 사이즈가 또 크네요. 제법. 자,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나오죠. 자, 높이 높이 보시겠습니다. 높이는 이렇게 나옵니다. 자, 칼라는 이렇게밖에 없어요. 하얀 게 그래도 둘, 넷, 여섯 개, 하얀 게 여섯 개 있고 빨간 게 세 개 있고 뭐 녹색깔 아무튼 이렇게 있으니까 이거 좋으신 거 색깔 얼른 얼른 빼가십시오. 없습니다. 진짜 이거 싹 끌고 왔어요. 없으니까 이거 좋으신 분들 얼른 가져가시고 개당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턱진 아이 있잖아요. 이렇게 턱진 아이도 여기 두 개 있네요. 이 턱진 아이도 개당 이만 원입니다. 요거 좋으신 분 이렇게 세트로 놓으실 분 두 개 있으니까 요 턱진 아이, 요건, 요거는 턱이 없죠. 요 아이는 턱이 있습니다. 가격은 같아요. 개당 이만 원이니까 좋으신 분들 얼른 들어오십시오. 요게 답니다. 자, 다음 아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도앤도 사각분입니다. 도앤도 사각분 아우라가 있죠? <laughs> 아주 멋집니다. 멋져요, 멋져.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시겠어요? 사이즈는 자, 이렇게 나오죠? 여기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같아요. 자, 높이 보시겠습니다. 높이. 높이는 십사 정도 나오네요. 괜찮네요. 자, 이렇게 있으니까 이것도 많지는 않아요. 한 박스밖에 없습니다. 한 박스밖에 없으니까 있을 때 얼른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laughs> 모두 다 사진상에 있는 걸로 주세요 하면은 사진상에 있는 거는 <laughs> 자, 최대한 비슷한 걸로 보내드립니다. 최대한 비슷한 걸로 보내드릴게요. 자, 요 아이 도앤도 사각분이었습니다. 자, 요번 아이 보여드릴게요. 요번 아이 도앤도 완전 특대, <laughs> 특대 원형 하나 있는데, 어, 요거를 어느 분 주문하셨, 해 놓으셨다가 안 가지고 가서 이렇게 하나 남아 있는데 좋으신 분 가져가십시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자, 높이 보겠습니다. 높이도 굉장하죠. 높이도 굉장하니까 여기에 창이든 뭐든 심어 놓으면 다육이들이 밭대기인 줄 알 거야. <laughs> 굉장히 잘 자랄 거예요. 왜냐? 굉장히 크거든요. 여기가 막 굉장히 커서 저기서 밭대기인 줄 알고 아주 그냥 무럭무럭 잘 자랄 겁니다. 요거 하나 있으니까 한 분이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요거 진짜 택배 쌀래도 어마무시하겠다. <laughs> 요거 가져가십시오. 하나 있습니다.
자, 다음 아이 보실게요. 이 아이는 일명 절구 같아서 절구라 하는데, 어, 요거는 그냥 일반 그런 싼 분이 아니에요. 요거는 백광 건데 굉장히 고급진 애예요. 받아보시면, 누군가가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 싼 게 아니고 굉장히 고급진 아이인데 절구처럼 생겼죠. 그래서 이렇게 삼석이에요. 삼석. 사이즈를 여기서 한번 재볼까요? 자, 사이즈 큰 아이 이렇게 나옵니다. 높이, 자, 높이도 이렇게 나오죠. 제법 큰 아이인데요. 얘가 가격이 또 만만치 않아요. 가격이 이렇게 만만치 않은데, 자, 요, 요 큰 아이 사이즈 봤으니까 이제 두 번째 아이 사이즈 볼까요? 이렇게 사이즈 보셨죠? 자, 높이 이렇게 나왔죠? 적은 애, 적은 애 되게 귀여워요. 자, 적은 아이 사이즈 이렇습니다. 높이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렇게 삼석에 요 아이는 정상가가 삼만 원이에요. 요 작아도 만 오천 원, 팔천 원 이런데 합하면 오만 삼천 원이 나와요. 근데 이거 정말 싼 화분 아니에요. 삼만 원 써있죠? 이거 싼 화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개에 오만 삼천 원인데 한 분 가져가십시오. 요거는 이렇게 세트로 놔야 더 예뻐. 오만 원에 가져가십시오. 오만 원. 세 개에 오만 원. 결국 이거 싼 화분은 아닙니다. 싼 화분은 아니니까 누군가가 받아보시면 정말 허접하지는 않아요. 화분이 굉장히 고급집니다. 자, 요거 한 분, 한 분 오만 원에 가져가십시오. 오만 원에 이렇게 삼석입니다. 이렇게 삼석 오만 원에 가져가십시오. 어마야, 여기도 어마어마하게 큰 게 있어요. <laughs> 이거 택배 어떻게 붙이려고. <laughs> 굉장히 큰 게 있는데요. 야, 이거야말로 어휴, 이렇게 나옵니다. 끝이 얼마냐? 삼십육 나오네요. 삼십육. 삼십육 나옵니다. 너비가. 높이는 음, 십칠 나오네요. 이거야말로 진짜 밭대기야, 밭대기. 응? 이거야말로 어마어마하게 커요. 근데 가격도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이것도 백광 겁니다. 결코 싼 게 아닙니다. 아우, 백광 건데 이거는 가격이 <laughs> 십만 원짜리예요. 십만 원.
십만 원짜리인데 이거 딱 하나 남았거든요. 어, 팔만 원에 드릴게요. 팔만 원. 원래 정상가는 십만 원짜리입니다. 네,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택배 살래도 겁나 힘들겠다. <laughs> 아, 한번 가져가십시오. 자, 요번 보실 아이는 또, 어, 도앤도, 도앤도분입니다. <laughs> 오늘은 도앤도가 많이 올라오네요. 자, 도앤도분 창 대품 심을 법한 그런 큰 사이즈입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이 정도면 대품 충분히 심죠? 자, 이렇게 십구 나옵니다. 십팔 나오네. 어이구, 죄송. 자, 높이 이렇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안에가 굉장히 넓어서 아이들 창 심으면은 진짜 밭 인줄 뿌리 아마 쏙쏙 내릴 겁니다. 대품 아주 좋아요. 대품 한번 심어 보십시오. 창. 그리고 철화 대품 한번 심어 보십시오. 굉장히 좋습니다. 수량은 이렇게 다섯 개, 이렇게 다섯 개밖에 없어요. <laughs> 탈탈 털어온 겁니다. 아주 탈탈 털어온 거예요. 아침에 가서. 그러니까 요거 요렇게 위에 세트해도 좋으시고 밑에 세트해도 좋으시겠는데요. 자, 제가 또 <laughs> 짝, 짝짓기. 자, 이렇게, 어, 다섯 개 있으니까 좋으신 분들 얼른 가져가십시오. 자, 다음 아이 보실게요. 요번에는 열 개에 열하나에 삼만 원입니다. 왜 이거 다섯 개, 왼쪽 다섯 개, 오른쪽 다섯 개. 근데 왜 열 개냐, 열한 개냐. 요 아이를 하나 더 드립니다. 요렇게. 오른쪽 거 여섯 개, 왼쪽 거 다섯 개에서 삼만 원 드리는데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자, 사이즈 요렇게 있죠? 자, 이렇게 사이즈 요렇습니다. 이게 삼천 원 다섯 개. 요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는 좋아요. 사이즈. 자, 보셨죠? 자, 사이즈는 요렇습니다. 요 아이를 하나 더 드려서 열하나예요. 왼쪽 거 다섯 개, 오른쪽 거 여섯 개 해서 열하나에 삼만 원. 열하나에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네. 어, 왼쪽 거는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있을 때 얼른 들어오십시오. 하나 득템입니다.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예운분 원형입니다. 예운분 원형. 어, 구천 원, 개당 구천 원짜리고요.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일곱 개 있습니다. 일곱 개 있는 거 좋으신 분 뭐 색깔 골라 가셔도 좋고 다 가지고 가시면 더 좋고 <laughs> 다 가져가시면 더 좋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일곱 개 남아 있으니까 자, 발빠르게 가져가십시오. 자, 요번 아이도 예운이에요. 예운분인데 어, 이렇게 흰 색깔로 다섯 개 있습니다. 다섯 개 있는데 원래 여섯 개가 있는데 여기 입술 주위가 유약이 너무 안 묻어서 어, 요거는 하나 빼는 걸로 하고, 요 아이는 개당 팔천 원입니다. 요거 다섯 개 그냥 묶을게요. 자, 사이즈 보실게요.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십 나오네요, 높이는. 자, 이렇게 요 아이는 개당 팔천 원씩입니다. 팔천 원. 요거 한 분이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자, 다섯 개 있습니다. 흰 색깔이라 뭐 무난하네요.